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어, 좋은 아침.
아이고, 일찍 일어났구먼. <laughs>
어, 어 일어났어 아씨.
어야, 잘 잤냐? 야, 밥하고 있으니까 그 거실에 가 있어.
오, 아침부터 고기.
고기.
살아있네, 살아있어.
예, 어때? 죽이지? <laughs> 자, 다 먹었어?
어, 고기다. 맛만 봤어요.
아이 자식, 그거를 그냥 홀라당 다 먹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는 그냥 삼촌이 이분하게 구웠나 본다고.
그래요. 아우, 난 너무 맛있게 구워놨길래.
저는 진짜 하나만 먹었어요. 아, 억울해요. 아, 진짜 억울해.
돼지 새끼는 키워도 니들은 못 키우겠다.
돼, 돼지라니요?
살이 좀 찌긴 했나?
맞아. 삼촌이 너무했어. 나도 지금이 리즈라고.
아, 저, 저, 저도 왕년에 진짜 잘 나갔다니까요. 그 헬창, 헬창이었어요, 헬창.
헬창 뜻을 모르는 거 아니야? 좋아!
응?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다이어트 내기 해보면 어떨까?
어, 삼촌도 해.
나도?
어.
내기니까 우리 상금도 걸어요.
어, 각자 판돈 걸고 십만 원씩 내기예요.
오?
십만 원?
네.
오십, 오십.
오십, 오십. 콜!
이거 내기라면 죽는지 사는지 모르고 그냥 가는 거야.
뭐야?
이긴 놈이 다 가져간다. 나이 들면 몸이 잘 안 만들어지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야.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다.
일 등 하면 약값은 충분히 뽑겠어. <laughs> 음? 음. 뭐야 이거? 이지 커팅이 아니잖아 이거. 아우 정말. 가위, 가위, 가위.
어쩔 수가 없다.
어우, 맛있네. 응? 허. 자, 야가 어, 골고루 퍼져라. 허벅지, 뱃살, 팔뚝살 골고루 퍼져라.
형님, 오디오 좀 쓸게요.
그래.
이 운동은 하기 싫고 이 활동량은 늘려야 할 때 댄스만한 게 없거든. We animal, we can, we animal, we can, we animal.
어, 뭐야 이거? 어? 뭐 랜덤 플레이 댄스야? 이것도 재밌네. 오! 오!
어쩔 수가 없다.
하루에 풍선 백 개만 불면 일 킬로그램가 빠진다고.
지우 안에 있냐?
왜?
아, 그 말자 이모가 한번 보자는데.
그래?
응?
어, 알았어.
응. 어쩔 수가 없다.
아, 뭐야? 아, 진짜. 아, 누구야? 아, 진짜.
어쩔 수가 없다.
그래, 오늘부터 집에서 틈틈이 계단 운동을 하는 거야. 하다 보면 진짜 천국 갈 뻔한다니까. 영달 형님한테 보여드려야겠다.
아우. 응? <clears throat> 아, 여보세요. 예, 선생님. 아니, 이 약을 먹고 밥맛이 더 좋아져가지고. 아우, 달달한. 에? 쓴맛이 난다고요? 아, 누가 약을 이렇게 바꿔치기. 이거 진짜 누구야?
형님, 계세요?
어!
아,
아, 잘 왔네. <laughs> 안 그래도 부르려고 했는데. 야, 이거 샐러드 좀 먹어봐. 제로 슈거야. 뻥이지롱. 과당 듬뿍이지롱.
오, 제로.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
아,
두 사람 최근에 포도즙 시키거나 먹은 사람 있어?
왜?
어, 없는데요?
어?
없어. 응.
이상하네. 응? 이거 뭐야? 어머!
아, 이거 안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어, 이거 천국의 계단 그거잖아.
<laughs> 너는 음료수나 마셔. <laughs>
예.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 그냥 드릴 테니까 그냥 가, 가져가세요. 예.
어머, 이거 나 준다고?
아유.
어머, 어머, 어머. 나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
말자 덕에 형식도 정리되네.
오, 잘한다, 잘해. 둘, 둘.
어우.
누가 내 방에 있는 풍선을 다 불어놨어.
이게 방해꾼들이 많네.
이게 뭐야?
어?
삼촌.
아니 설마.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었어.
이제부터 나와의 싸움을 시작하는 거야.
이제부터 우리 차례야.
형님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아,
아!
왜, 왜 말자 이모가 쓰러져 있어?
무슨 일이야? 뭘 이렇게 놀래?
설마 이것도 삼촌 짓이야?
이거 완전 제거 수준이잖아.
아니야, 아니, 나 아니라고.
우리 할 얘기가 있지 않나요?
다들 사이좋게 즐겁게 같이 운동해요, 같이.
오늘은 치팅 데이다. 오늘 먹고 죽지.